이제 대기업에 있는 인사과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, 그리고 뭐 공무원은 당연히 많이 만나죠. 산자부 공무원, 뭐 환경부 공무원 뭐 이런 사람들 많이 만나죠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, 그런 사람들한테 이런 거 저런 거를 많이 여쭤본 이런 얘기들입니다. 이게 끝이에요. 이력서는. 여러분들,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살펴보시면 여러분들도 이력서를 정성껏 안 썼을 테니까 찾아보시면 이게 끝일 거예요. 자기소개서는 정성껏 쓰지만. 근데 이력서를 이렇게 눈으로 보면서 자기소개서로 이렇게 면접관 입장에서 넘어갈 때 이력서에서 경력칸은 꼭 보거든요. 그러면 이력서의 경력칸을 꼼꼼히 읽는 게 아니라 이 양을 먼저 봐요. 많은지 틀린지. 많을 수가 없잖아요. 솔직히 말해서. 많을 수가. 대학에서 졸업해서 뭐 내가 뭘 한 게 없는데 솔직히 알바 같은 거 쓰는 건 의미 없고요. 내가 뭐 편의점 알바한 걸 왜 써요, 여기다가. 그러니까 그런 건 의미가 없고 여기를 채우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여기를 채우는 게. 근데 제가 이렇게 말을 하면 저기다 뭘 채워 이러잖아요. 그죠? 뭘 채워 이러잖아요. 채울 게 너무 많아요. 여러분들. 이 경력란에 채울 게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은 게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들이 학교를 다니시면서 게시판이나 이런 걸 잘 안 봐요. 워낙 인터넷이 잘 돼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상관없어요. 게시판을 한 번씩 보고 다니시든 인터넷에서 뭘 찾으시든 상관없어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렇게 지나가는데 뭐 대학도 상관없고 어디 길거리도 상관없고 어떤 게시판에 어떤 공고가 나왔는데 거기에 무슨 대회가 나왔어. 예를 들어서 무슨 컴퓨터 대회야. 요즘 컴퓨터 사용 중요하잖아요. 컴퓨터 사용 중요하잖아요. 근데 뭐 난 들어보지도 못한 무슨 프로그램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개발 대회야. 나도 몰라. 뭐 무슨지 모르겠는데 무슨 프로그램 개발 대회야. 어떡합니까 우리는? 난 컴퓨터에 대해서 몰라. 그러면 그냥 지나가죠. 신청해. 신청서 넣어. 뭐 대회는 신청서 넣으면 그냥 가는 거야. 내가 입상만 안 될 뿐이지 하는 거야. 가. 근데 컴퓨터가 앞에 있겠죠? 그럼 무슨 프로그램을 작성하래. 뭘 하래. 문제도 있을 거고. 난 몰라. 아무것도. 그럼 그냥 한글 하나 열어놓으세요. 한글 하나 열어놓으시고 그냥 나한테 편지를 쓰든 뭐 누구한테 편지를 쓰든 뭐 장난을 치든 뭐 하세요. 시간 동안. 그 다음에 그냥 나오세요. 그러면 당연히 뭐야? 입상 못 하겠지. 입상 못 하겠지. 근데 뭘 어떻게 쓰면 되냐면 몇 월, 며칠, 무슨 프로그램, 대회, 참가 쓰면 돼요. 또 지나가. 무슨 미술 대회가 있네? 그럼 나가요. 네, 나가시면 돼요. 인터넷도 찾아보시고 뭐가 무슨 대회가 있어. 나가. 난 그림 못 그려. 괜찮아요. 가서 뭐 졸라맨을 그리든 뭐 내가 스스로의 자화상을 그리든 아무거나 그려. 그리고 대충 내고 나와. 그 다음에 입상 당연히 못해. 몇 월, 며칠, 뭐 무슨 무슨 미술대회 참가. 근데 이거 그래도 좀 대학생들이 갈 수 있는, 성인이 갈 수 있는 그런 대회요. 그런데 참가. 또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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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회 참가. 그리고 어떤 대회를 참가하신 분도 있어요. 근데 참가했다고 해서 참가한 건 안 적어. 아르바이트는 적으면서 대회 참가한 건 안 적어. 입상을 안 하면. 그게 더 웃긴 거예요. 그러니까 참가했다라고 이렇게 하는 자체가 나는 어떠한 거에 경험이 있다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면접관들의 입장에서는 이 사람을 유심히 볼 수밖에 없어요. 이 사람을 유심하게 볼 수밖에 없고, 그리고 당연히 하나 더 물어볼 게 생겨요. 예를 들어 면접까지 갔다. 서류 심사 통과하기는 거의 60%, 70% 이상 올라가고, 이렇게 해서 면접까지 간다라고 하면 나한테 물어볼 게 더 생기는 거야, 면접관들이. 그러면 이걸 물어봤는데 나 잘 몰라. 얘기하면 돼, 그냥. 얘기하면 돼요. 저는 컴퓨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도 그냥 네, 이런 거에 관심이 있어서 갔는데 입상은 뭐 하지 못했습니다. 그 사람들도 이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못 물어봐요. <laughs> 그렇게 해서 하면 돼요. 그러니까 이력서를 일단 이렇게 적을 필요가 있어요. 이렇게 좀 경력에 대해서 남들하고는 다른 것들을 좀 이렇게 늘려줄 필요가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이거 우스갯소리로 알아듣지 마시고 진짜로 한번 써먹어 보시면, 제가 공무원 시험을 계속 예를 들어 좀 떨어져서 이제는 공무원 도전을 안 하고 다른 걸 좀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더더욱 더더욱 중요한 거고 그런 거예요. 그리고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기소개서 같은 경우는 그 장단점은 확실하게 적으시고 다 정성들을 보는 거니까 그 글자 수에 맞게끔 딱딱 정확하게 글자 수를 전후 뭐 한 10자 내외로 맞춰서 적는 게 좋아요. 100자 내외 그러면 90자에서 110자 뭐 이 정도 내외로 그렇게 맞춰서 적어야 그 정성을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냥 그런 것들 좀 이해하시고, 그리고 공무원 면접은 특히 이런 전공에 관련된 것도 한 번씩 물어보고, 그 전공에 관련된 것도 물어보는데 전공만 진짜로 교재에 나와 있는 것만 명확하게 얘기하면 솔직히 좀 전문성이 없어 보여요. 전문성이 없어 보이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현장에서는 그렇지 않은 것 같다라든지, 뭐 지금 뭐 기상이 워낙 뭐 이러니 뭐 연기의 모양 같은 것들은 뭐 수시로 달라질 수 있다. 그러니까 이론과 다르게 달라질 수 있다라든지 그런 자기의 그러니까 이론이 아니지만 사실인, 이론이 아닌데 뻥을 치면 안 되고 <laughs> 이론이 아니지만 사실인 것을 명확하게 얘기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그냥 전달드립니다. 한 1분, 2분 얘기하려고 했는데 한 5분은 얘기한 것 같네요. 아무튼 그런 것들 좀 중요하게 생각하세요. 갑자기 요거 얘기하다 보니까 갑자기 여러분들 면접도 생각나고, 뭐 이력서, 저도 뭐 이력서 같은 거 애들 거 검사를 많이 해봤지만, 학생들 검사 많이 해봤지만 진짜로 볼 게 별로 없어서 그런 것도 한번 말씀드려봤어요.